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사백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백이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니라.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처녀들이 대답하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느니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아, 마이크 소리가 좀 많이 울리죠. 아마 좀 이렇게 주일 지나면 우리 여러 사람들이 저거 만지다 보니까 뭘 잘못 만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이렇게 주일 끝나고 나서 막 이렇게 울리고 그래서 한참 먹었는데 아마 어제도 뭐 애가 만졌던가 뭐 잘못 눌러서 지금 뭐가 많이 좀 울리고 있습니다. 그냥 감안하시고 그냥 왜 그런 거야 하지 마시고 그냥 들으세요. 그냥 애들이 그런 겁니다. <laughs> 이제 처리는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뭔가 참 잘못 눌러서 소리가 지금 계속 뭔가 울리고 있어요. 아, 오늘 말씀이 이제 사사 드보라의 마지막 말씀이죠. 아, 우리가 지금까지 본 말씀은 이제 전투에 임한 각 지파의 모습, 또 주의 도우심 가운데 큰 승리를 거뒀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노래가 됐었죠. 이제 본문에서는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시스라가 최후를 맞았다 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다시 평화 찾았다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성도들의 영적 전투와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실들을 좀 우리가 좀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당연하지만 성도들의 구원은 전적으로 여호와께 은혜에 달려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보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야빈 손에서 건진 받은 결정적인 원인은 그들 능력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론 드보라가 있었고 바락이 있었고 만 명이 나왔습니다만 하지만 결정적 순간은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한 것이죠. 특별히 비를 내리게 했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자연을 거스른 겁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지만 주께서 자연을 거르셔서 비가 오게 하셨고 승리케 하셨다라고 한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야엘을 주께서 들어 사용하셨다라고 한 것입니다. 큰 용사와 야엘을 비교하면 야엘이 못 이기죠. 하지만 주님은 야엘을 통해서 연약하지만 강한 시스라를 죽이게 했다라고 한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것 한 가지죠. 이런 승리를 보면서 이건 너희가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야엘 봐라. 아니 어떻게 그가 장수 죽일 수 있냐. 도저히 그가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한 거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으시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에 있어서만큼은 승리에 있어서만큼 우리가 참 무능력한 존재고 주가 도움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한 번 더 일깨워주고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승리 앞에서 어떤 구원 앞에서 자긍하지 말고 교만하지 마라 말씀하고 있죠. 대신 은혜가 있기에 은혜 인정하고 감사하고 겸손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선 좀 야엘을 조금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강조했지만 본문의 이십사 절 말씀이죠. 우리 이십사 절인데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어제 우리가 마지막에서 보았지만 메로스 거민을 얘기하면서 저주할지어다 저주할지어다 하면서 계속 이렇게 반복된 것을 보았죠. 그러니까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이 대조를 이루어서 저주받을지어다 했던 메로스와 야엘은 정반대였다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스토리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만 원래 이 헤벨의 아내, 그러니까 헤벨이라는 사람이 원래 겐 족속, 겐 족속은 이제 모세의 장인의 족속이거든요. 함께 살아서 남방에 거주했지 않습니까? 근데 왠지 모르지만 이 헤벨의 아내 헤벨이란 사람이 이상하게도 여기를 떠나서 북으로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이상하게 이스라엘에 속한 사람이지만 야빈과 함께 화친조약을 맺는 겁니다. 곧 적과 함께 화친조약 맺고 걸어갔던 것이 그의 모습이었던 거죠. 근데 아내는 달랐던 겁니다. 이건 잘못된 거다 하고 여겼던 것이 그것을 끊게 됐다라고 한 거죠. 스스로 죽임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것을 끊어버리겠다, 잘못된 거다 했던 것이 있었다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이게 쉬운 것이 결코 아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거 목숨 문제거든요. 이 야엘 보면서 비슷한 사람을 한 명 떠오르는 게 바로 라합입니다.
라합도 자기 목숨을 건 겁니다. 정탐꾼을 숨겨두었지 않습니까? 그거 발각되면 죽죠. 하지만 위험을 감수한다라고 한 것입니다. 믿음은요, 두렵지 않은 게 아닙니다. 믿음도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를 바라볼 때 두렵지만 두려움을 누르고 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한 것입니다. 야엘 보십시오. 안 두려웠을까요? 두려웠을 겁니다. 라합 안 두려웠을까요? 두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주를 바라 믿음이 더욱더 크니까 두려움을 딛고 행했다라고 한 거죠. 거기에 복이 있는 겁니다. 라합 보십시오. 다 죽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와 그 가족은 살았죠. 근데 표시가 뭐였죠? 창문으로 붉은 줄을 내린 거였습니다. 그 붉은 줄 보통 우리가 뭐를 상징한다라고 얘기합니까? 십자가 상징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은혜죠. 이와 같이 믿음으로 순종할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 망하지만 그는 살려주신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믿음 발걸음이 그만큼 참 중요한 겁니다. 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였지만 믿음의 결심을 한 겁니다. 믿음의 결심을 했고 움직였더니 주께서 그를 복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십오 절은 우리가 이미 본 말씀이지만 시스라가 물을 구하니까 뭘 줬습니까? 엉긴 우유를 주었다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들었어요. 엉긴 우유를 마시면 목이 더 탈 거다. 혹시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혹시? 예전에는 목이 마른데 우유를 마시면 목이 더 타지 했지만 이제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 엉긴 우유 같은 경우는 그냥 우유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요구르트와 같이 가장 좋은 우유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엉긴 우유를 어디에 주었습니까? 귀한 그릇에 줬답니다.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 마음의 결심을 가졌고 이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시스라를 안심케 하고 방심케 하는 겁니다. 환대했지 않습니까? 들어오라고 했지 않습니까? 덮어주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장 좋은 곳을 가장 좋은 그릇 주니까 나 괜찮겠구나 라고 안심했죠. 그 다음 시스라가 오늘 말씀 나오지 않지만 시스라가 받아먹고 뭐 했습니까? 푹 잠을 잤죠. 그런 기회가 된 거죠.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자는 자를 향해서 장마 말뚝을 잡고 어떻게 했습니까? 방망이로 그를 관절을 꿰뚫어서 그를 죽이게 했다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의 과정을 밟아가게 된 거죠. 마음을 주셨겠죠. 믿음 가운데 두려웠지만 이게 맞는 거다 하는 마음 가운데 행했다는 것이고, 그러기에 그 여인이 복이 있다. 어떤 여인보다 그가 복이 있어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야엘이 아니라 그를 써신 하나님이 더욱더 위대하시다라고 한 겁니다. 한낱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를 통해서 강한 자를 물리치셨다라고 한 거죠. 남는 것은 그러기에 은혜만 남고 감사만 남는다라고 한 겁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이하 말씀은 시스라 어머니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런 말씀 나와요. 창문 통해서, 창살 통해서 병거가 왜 어찌하여 더디 오냐, 어찌 왜 늦어지냐 걱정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그냥 보통 어머니 마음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땐 시스라가 악한 자지만 그도 한 어머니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들이 지금 늦게 오니까 보통 나가면 이때쯤 들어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들어올까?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냐? 걱정하는 마음 가운데 창문과 창살 바라보면서 왜 늦을까? 왜 안 올까 하는 마음을 지금 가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렇게 위로하는 겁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시면 몇 마디 얘기를 하는 거죠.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했겠습니까? 노략물을 얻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예전처럼 승리할 거고 그리고 돌아올 때 많은 양의 전리품을 가지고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또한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처녀를, 여인을 뺏어와서 노예나 첩 삼는 것이 승리의 표지 중 한 가지였던 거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채색옷을 노력하실 겁니다 라고 한 거죠. 채색 옷은 좋은 옷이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가지고 올 겁니다 라고 한 것이요. 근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말은 참 좋아요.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라고 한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옆에서 그 어머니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전리품 가지고 올 거라고, 그리고 이제 여인들 데리고 올 거라고, 그리고 저 말씀과 같이 채색 옷을 가지고 올 거라고 막 했지만 결국은 시스라가 죽었다라고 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인 결국은 악인의 운명이 바로 그와 같다라고 한 겁니다. 악인들이 어떤 마음의 소망을 품든 간에 악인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고 한 것이고, 반면 주를 따르는 자의 운명도 정해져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은요, 공경을 당하지만 하지만 주께서 함께 하시기에 궁극적 승리를 얻게 되죠. 악인은 잠시 번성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결국은 멸망길을 가게 된다라고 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주를 떠나서 이십 년간 이방 압제를 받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회개했고 부르짖었죠. 결과가 무엇입니까? 주께서 개입하셨고 마침내 적을 물리쳐 주셨다라고 한 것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해요. 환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참 감사한 걸 우리가 의지할 분이 계시다라고 한 것입니다. 부르실 분이 계시다는 것이고 우리가 은혜 보좌에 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특권 중 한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시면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반면 악인은 아무리 강성해 보여도 결국은 악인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본문 마지막 절이죠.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인데 말씀 같이 읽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원수는 다 망하게 하시옵소서. 결국은 다 망하는 겁니다. 다 정해져 있는 거죠.
어제 오예배 때 말씀드렸죠. 죽음은 세 가지가 있다고요. 육적인 죽음은 뭐라 했습니까? 육, 육과 영이 분리가 되는 죽음. 영적인 죽음은 사람이 주님과 분리되는 죽음이 영적인 죽음이고, 영원한 죽음은요, 지옥 가는 것이 영원한 죽음이지 않습니까? 요가 주를 떠나면 결국은 다 망한다는 겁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소원을 가지고 좋게 얘기해도 운명을 바꿀 수가 없다라고 한 거죠. 근데 우린 다른 겁니다. 저 말씀 보시 중간쯤에 이런 표현이지 않습니까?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라고 말입니다. 이 마음이, 이 말씀이 참 좋은 표현인 겁니다. 해가 힘있게 돋는답니다. 해가 힘있게 돋으면 어둠을 물리칠 수가 있고 어둠을 몰아낼 수가 있다라고 한 것이죠. 날씨를 봐도 요즘 겨울 같은 날씨지 않습니까? 해가 안 뜨면 아 왠지 좀 더 춥지 않나요? 으실으실하고 해가 쫙 나면요 몸도 좀 녹아져요. 해가 힘있게 돋을 때 어떤 변화가 있고 역사가 분명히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주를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그분은 해요 방패시라고 하는 겁니다. 해를 비춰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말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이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새벽빛같이. 전날 어둠이지만 새벽빛이 비추어오면 어둠을 몰아냅니다. 절망, 낙심, 근심, 괴로움, 두려움, 걱정, 주께서 떠오르시면 해같이 비추셔서 다 비춰주셔서 이것을 몰아내 주시고 대신 소망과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우리의 특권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그분을 바라봐라, 소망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주님께서 힘있게 돋으시니 원수를 물리치시고 다시 평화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정리하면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 승리 원하는 승리 원인은 주님께만 있는 겁니다. 자연을 움직이세요. 한 여인을 들어서 시스라를 죽이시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우리가 할 것은 그분만 바라보고 결코 교만 장악하지 말라는 겁니다. 대신 겸손하라고 하는 것이고 대신 감사하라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기대하십시오. 이 표현 꼭 기억하세요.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옵소서라고 말입니다. 뭐가 힘들다 기억하십시오. 해가 힘있게 돋으면 승리하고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특권이기 때문에 늘 주의 은혜 기대하면서 교만치 말고 늘 감사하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고 주의 햇빛 비침에 따라서 얼굴빛이 비추셔서 우리 삶 가운데 은혜가 있고 평강이 더해지고 근심 떠난 삶을 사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늘 주의 은혜의 해를 바라봅니다. 야빈왕에 의해서 오랜 기간 동안의 고통과 억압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설 때 주께서 굽어 살피셔서 해가 힘있게 돋아서 야빈의 어두운 세력들을 몰아내 주셨고 다시 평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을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능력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가진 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버지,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주만 힘이고 능력이십니다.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보았지만 하나님은 자연세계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비가 결코 오지 않은 때지만 필요하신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시고 때로는 바람도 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 성벽도 무너뜨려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전능하신 주님을 힘있게 바라보게 해 주시옵시고 그 주를 바라볼 때 어둠과 절망과 낙심과 고통은 끝나게 하시옵시고 대신 은혜 주심과 평강 더하심이 함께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주를 뵙습니다. 새벽빛같이 찾아오시는 그 주를 바라볼 때 아버지 새벽에 기도하면서 그 빛을 경험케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우리 심령 가운데 답답함도 걱정도 있지 않습니까? 질병 때문이든 자녀 때문이든 물질 때문이든 앞으로 인생 때문이든 뭔가 답답할 때가 있고 영적으로도 참 힘겹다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햇빛같이 임하신 주를 바라보아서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 복이 가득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라가 참 어렵습니다. 힘겨울 때입니다. 아버지, 모든 진행 과정 중 주께서 개입하시기 원합니다. 주께 맡겨드립니다. 맡기는 것은 그저 기도하고 결과가 무엇인지 주께서 행하신 것입니다 라고 승복할 줄 아는 겁니다. 아버지, 참 힘든 어려울 때에 우리가 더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라의 분위기가 결정이 돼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주의 뜻이구나 하고 받도록 주께서 도와 주시옵소서. 대통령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대통령을 유지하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혹시 필요하시면 그를 꺾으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좌우를 떠나서 하나님의 권능과 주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합당하시면 세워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꺾으시길 소망하되 오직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하오니 도와주시옵시고 단 이민족 국방 든든하게 해주시옵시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오직 하나 예배입니다. 아버지, 예배 중 임하시는 주를 경험하게 소망합니다. 아버지, 한 여인처럼 예수님 옷 만지면 내가 나을 수 있어 확신 가지게 하시고 능력받게 해주시옵시고 안심하라, 너 가라, 평안할지어다 하는 음성들을 예배 시간 듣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지키시고 자녀마다 복을 더하셔서 자녀들 견고히 잘 서기 원합니다. 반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어떤 것 기초 삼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예수만 의지하게 하셔서 그분께 허락하시는 가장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시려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씩 온전히 맡겨드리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맡기면 그분이 이루어 주십니다. 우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자유함 가운데 찬송하며 기도하며 감사한 하루를 삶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